아이고 하품나. 아이고 꿀잠 잤어. 아이 잘했네 우리 아들. 이게 뭐람? 아들 이게 뭐람? 옳지. 오, 발이 힘.
오,
오, 발가락에 힘 줘. 신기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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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된다, 된다. 오, 오, 오.
오, 된다, 된다.
오잉, 이 봉지는 뭐람? <laughs> 오잉. 아빠가 해주는 다리 마사지, 다리 마사지.
마사지.
아이, 아빠 마사지 좋아요. 아이, 좋아요. 에이, 뭐야, 웃었잖아 방금.
웃었네.
아이, 좋아요. 아빠 마사지 좋아요. 어? 쭉쭉쭉 쭉쭉.
쭉쭉 들어가겠습니다.
내 마사지, 내 마사지. 오늘도 쪽쪽이를 사수하는 내 아들. 잘자, 이따가 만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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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딴.
<laughs> 뒷모습.
딸기 딸기 딸기.
아빠 껌딱지 아주 잘 자고 있구나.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우와, 우와, 우와.
자, 우와, 올라온다.
어머머머.
자, 이렇게, 이렇게. 해봐. 자, 손 해줄게. 내가. 우와, 우, 오, 표정이 대단한데.
우와.
좋았어. 간다.
<laughs> 표정.
으아, 이야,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어.
아, 표정 진짜.
응. 초점책 보는 중. 아들, 오늘도 초점책 재밌어? 우와, 집중력이 대단하네. 아빠 방해하지 말까? 오케이, 재밌게 봐. 아빠 얼굴 짓밟고 올라가! 올라가! 오, 자, 누워!
아까 옆에서 엄마 자고 싶었을 때는 그렇게 찡찡거리더니 제가 깨어있었더니 아주 잘 자네요. 이제 깨워보려고 합니다, 슬슬. 엄마 쪽쪽이 셔틀 몇 번째인지 모르겠거든? 제발 빼지 말고 그냥 자주겠어? 아니면 뺄 거면 빼고 그냥 <laughs> 자주겠어? 엄마 일하고 있잖아 지금. 어쭈, 들은 척도 안 해?
아이고 이뻐라. 이렇게 훈하게 잘생긴 놈이 어디서 왔어요?
<laughs>
오이, 우리 윤호야, 이쁜 윤호야.
오이.
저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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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기, 저기, 어허허,
다리 힘. 우와, 우와, 저렇게. 귀여워 죽겠네. 아이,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유후, 유후.
오잉. 음, 끙끙거려서 눈 떠봤더니 우리 아들 눈 뜨고 혼자 울지도 않고 이러고 있네. 응? 어떻게 울지도 않고 혼자 놀고 있어? 어, 너무 신기하잖아. 우리 아들. 오. 또 했고요. 오. 응? 아이, 예뻐. 어제 밤에도 다섯 시간 혼자 연속으로 잤지요. 우리 아들. 어이구, 기특해. 아이, 기특해.
아들, 거기가 제일 편하지? 잘 자. 안녕.
언니가 지난번에 왔을 때 분유를 유심히 보더니 분유를 이렇게 네 통이나 보내줬지 뭡니까. 먹장 윤호한테 최고의 선물. 이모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도 편집하러 왔습니다. 로즈커피 카페라떼 진짜 맛있어요.
우리 집 천사 잘 자요. 낮잠도 잘 자네.
아까 날 밝을 때 나와서 편집 시작했는데 지금 겨울이 다가와서 날이 금방 어두워지네요. 이제 집에 들어갑니다. 뭐라고? 조명 문 닫아. 알았어. 세상 조심조심하는 남편의 뒷모습. 출산 브이로그 편집하는데 남편이 컵라면에 삼각김밥을 너무 맛있게 먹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녁은 편의점 정식입니다. 이제 저녁 목욕할 타임. 제일 싫어하는 머리 감기를 앞두고 있는데 아무것도 모른대요. 아무것도 몰라. 우리 아기새 아침밥 달라고 꿈틀꿈틀. 똑똑. 아이고, 아이고 좋아.
두 손 모은 것 좀 보세요. <laughs> 아이고 귀여워. 오늘도 더 뽀해졌어. 황다리 쑥쑥 빠지고 있어. 하고. 아이고 기특해. 밥 다 먹고 기분 좋은 우리 아들. <laughs> 이제 트름합시다. 우리 윤호 발가락. 발가락 발가락. 우리 윤호 오늘 육십 일이래요. 육십 일. 우와. 카메라 본다. 응, 우연히 본 거야? 응? 뭐가 궁금해. 아이고. 이마 위로 쑥, 쑥. 옳지. 어, 아이고, 하품 한번 또 하고. 아이고. 음, 저 이제 점점 이렇게 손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주먹고기 먹는 느낌? 이 손싸개를 풀어주면은 자꾸 얼굴을 막 긁어가지고 저번에도 한번 상처가 났거든요. 아무리 손톱을 얇게 갈아줘도, 날카롭지 않게 갈아줘도 좀 날카로운 것 같아. 지금은 밥 먹을 때만 풀어주고 있어요. 아기 응가했을 때는 여기 비닐봉지를 준비해주고요. 그리고 화장실에 여기 아기 비데 설치해놓은 거에 이게 수건 깔아주고 그 다음에 따뜻한 물 미리 켜줍니다. 빨리 와서 바로 씻길 수 있게. 어이구, 똥 많이 쌌네 아침부터. 어이구, 엄청 많이 쌌네 아들. 브이로그 보는 우리 윤호.
아들, 이거 너 올릴 때잖아.
<laughs>
기억나? 기억나 안 나? 넌 지금 윤호고 이거 올릴 때.
기억나?
기억나 안 나?
<laughs> 관심 없네.
관심 없어?
쪽쪽이밖에 관심이 없어? 어, 혼자, 혼자 넣었어요, 뭐.
응.
헉? 우와.
<laughs> 우와, 이때 보니까 아주 완전 많이 컸네, 우리 아들.
우와, 대단해. 혼자 넣었어. 그래, 편집하면서 막 눈물이 날 것 같아.
어, 너무 작네.
영상 속의 언니가 여기 있습니다. 아빠 품에 안겨서 자고 있어요. 감회가 새로운지 혼자 웃으면서 보고 있는 내 남편. 옆에서 아주 꿀잠 자는 내 아들. 빨래 두 탕 다 돌리고요. 지금은 김치찌개 끓이고 있거든요. 이렇게 끓이고 있고 여기는 두부랑 계란 좀 사러 장 보러 갈 겁니다.
나랑 같이 있으면 깊게 잠들어서 더 뽀얘지는 거야.
어? 그런가? 어, 그것도 맞는 것도 같고.
유난히 항상 이렇게 업고 자고 일어나면 엄청 뽀얘져.
음, 깊게 자서 그런가 진짜? 장 보고 올게. 먹고 싶은 거 없어?
먹고 싶은 거 없어? <laughs> 그거? 카, 이거. <laughs> 오케이, 사올게. <laughs> 안녕. 뒷모습이 아주 치명적이구만. 유후 유후. 윤호야, 가자 가자 가자고.
가자 가자 가자구 가자 가자 가자구.
가자 가자 가자고.
네.
아, 아이고 여기는 보이네. 아, 아, 아이고.
우와, 오, 불꽃 파워!
우와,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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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올라와, 올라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윤호야.
자, 간다, 할 수 있다, 우와. <laughs> 야, 너무 맞다.
우와.
어, 오랜만에 아진이가 해준 김치찌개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네, 아빠 맛있게 먹으세요.
<laughs>
저 밥 먹여줘서 고맙습니다.
아빠 먹는 거 보고 있어?
네.
거기서 보고 있을 거야?
<laughs> 안 보네.
와,
진짜로? 진짜로? <laughs>
와, 맛있다.
윤호 낳고 처음 끓여주는 김치찌개.
음, 맛있다.
윤호가 잠든 틈을 타서 또 이제 빨래 건조기 돌린 거 정리하겠습니다. 이거 남편이 얼마 전까지 썼던 핸드폰인데 이거 공기계가 돼가지고 이렇게 홈카메라 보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어요. 이거 보면서 빨래 정리할게요. 바로 아래 있잖아, 쪽쪽이가. 거기 있잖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화이팅! 쪽쪽이 넣어보려다가 포기하고 주먹 고기 먹기. 오늘은 맥북으로 처음으로 편집해보는 날이에요. 편집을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고 일단은 공부를 하면서 대입을 하면서 한번 해볼게요. 아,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음료도 라지로 시켰어요. 말차 크림 라떼입니다.
아드님, 밥 먹을 시간 됐습니다. 일어나세요. 너가 제일 좋아하는 밥이 왔습니다. 야, 일어나봐. 밥 먹자. 쪽쪽이는 껴가지고. <laughs> 아드님, 밥 먹고 뻗으셨습니까? 트름 하셔야죠. 일어나 보세요. 아드님, 일어날 생각 없나요? 가만히 둘까요? 안 되지요. 트름해야지요. <laughs> 어쭈, 살짝 웃어?
쭉. 우와, 우와. <laughs> 좋았어. 다시 한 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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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응? 뭐야? 바로 해버려? 어머머머머머. 우와, 여유로운데. 우와. 눈칫밥 스킬. 잠자는 우리 윤호. 어우, 안 깼어요. <laughs> 오늘의 야식은 야채 곱창. 아들 고마워, 잘 먹을게. <laughs> 짠. 분유 먹고 기분 좋아졌어요. 아이, 이제 트름하자 윤호야. 어?
우리 아들 엄마 아빠랑 첫 외출인데 잘 자고 있네. 아주 기특하네. <laughs>
윤호야 고마워. 엄마 아빠 커피 맛있게 먹을게. 고마워. <laughs> 카페라떼. 윤호를 옆에 두고 먹는 첫 카페라떼. 떴다 감았다.
감았어?
눈을 떴다 감았다.
기특한.
너무 기특하네. 음.
꿈틀꿈틀 대는데.
뭐야? 너 밖에 나와서 쫄았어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어? 막 카페 체질이에요. 엄마 아빠 닮아서? 아? 자주 올까요? 다음 주에도 올까요? 마음에 들어요?
<laughs> 에이, 이뻐라.
아이 예뻐라. 꼬물꼬물꼬물꼬물. 꼬물꼬물꼬물꼬물꼬물. 우리 아들 편해. 좋아. 음. 계속해서 유모차를 움직여. <laughs> 다급하게 아기띠 맨날 아빠. 아기띠 가져오길 잘했다. <laughs> 휴, 휴. 괜찮아졌어. 어, 진정했어, 아빠 품에서.
아, 나 못 버리고 왔는데.
그러니까 아빠 뭐 버리고 옳지, 옳지, 우리 아들 효자야.
아기띠가 뭐.
집에 가면 폭 많이 재워줄게, 다시. 야, 아빠랑 사이 좋아요.
부딪히면 어떡해.
아, 어떡해.
어떡해, 그러면.
뽀뽀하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오잉? 오구, 좋아.
음,
엄마 아빠랑 오늘 처음으로 나와봤어.
음.
오구, 잘해. 가서 자자, 이제. 오구, 아빠랑 행복해. 아이고, 좋아. 세수하는 동안 <laughs> 남편이 애기 재워줘가지고 저희는 오랜만에 맨날 시켜 먹었던 짜장면 탕수육 먹어요. 이번 짜장면에 단무지 파요?
음.
우리 윤호 고맙다. 엄마 아빠 편하게 밥 먹게 해줘서.
음.
음, Good. 첫 외출이 엄청 피곤했나봐요, 우리 아들. 올해 밤잠 전에 낮잠 이렇게 오래 안 자는데 두 시간을 넘게 잤어. 많이 피곤하셨나봐요. <laughs> 세상에.